건데 해봐. 짠. 봐봐. 어떻게 쳐 너는? 이런 게 아니고 여기는 일자로 올려놔봐. 일자로 올려놓고 터치를 이 손목만 위로 올려봐. 올렸다가 터치. 그렇지. 그래서 위에서 내려봐. 시작. 짠. 그렇지. 이게 스타카토야. 다시 한번. 한 번 더. 그럼 이거 어떻게 쳐야 돼? 시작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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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그렇지. 무슨 말인지 알았지? 그 다음에 요거는 스타카토고 요거는 이분음표를 그냥 가만히 짠, 짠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두 박자 동안 손을 내리고 내리고 그렇게 올라가면 안 되고 다시 쳐봐 한번 두 개를 짠 내리고 손에서 건반은 뛰지 말, 뛰면 안 돼. 다시 짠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손목만 그렇지. 짠 또 도솔 둘 시라 다시 도솔 내리고 여길 찍어야지. 여기 일로 가까이 와. 요 손목을 찍어. 여기를 해봐. 시작. 짠 하고 손목이 뛰지 말고 자 이렇게 위로 또 한번 짠 말아서 손 힘을 쭉 빼. 어깨는 움직이면 안 되고 나도 손을 이렇게 위로 다시 짠. 알겠지?
네.
근데 이걸 한번 띄워볼게. 짠 하고 쭉 해봐. 이렇게 번쩍 뜨면 안 돼. 이렇게 힘이 들어. 다시 선생님 봐봐. 여기서 누가 잡아당긴다고 생각해봐. 시작. 짠. 힘 더, 힘 더, 더, 더 힘 털렁털렁. 힘이 털렁털렁 돼야 돼. 다시 한번. 짠. 누가 잡아당기는 그렇지. 이렇게 내리는 거야. 알았지? 그냥? 이러면 돼, 안 돼? 안 돼. 다시 해봐. 시작. 짠. 누가 잡아당긴다고 억지로. 아니야. 이거 벌써 힘이 들어갔어. 짠. 힘 빼봐. 더. 아니야. 시작. 짠. 힘 완전 빼. 털렁털렁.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내려오는 거야. 한 번 더. 시작. 짠. 힘 빼. 털렁털렁. 아, 여전히 지금 힘이 안 빠져야 돼. 다시 한번 힘 빼기. 짠. 선생님처럼. 아니, 형처럼. 그렇지. 다시 한번. 짠. 그렇지. 근데 여기를 드는 게 아니고 어디를 들어? 여기를 들어. 시작. 짠. 힘 빼. 아니야. 다시 한번. 짠. 더 빼봐. 힘 빼봐. 뛰지 마. 건반에서 뛰지 말고 손목이 위로 올라가서 뛰는 거야. 이렇게 억지로 뛰기 싫은 사람처럼. 시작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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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<laughs> 연습 많이 해야 되겠지? 그래. 됐어.